안녕하세요. 살림몬스터 살몬입니다. 오늘은 쿠팡에서 인기 많고 일상생활에서 아주 편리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쿠팡 추천템 네 가지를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그네틱 충전 케이블. 일상생활에서 없어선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스마트 기기인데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등을 사용하기 위해선 없어선 안 되는 것이 있죠. 맞습니다. 바로 충전 케이블입니다. 아마도 지금 충전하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이런 케이블은 정리하기도 정말 귀찮고 정리를 한다 해도 이렇게 이쁘게 정리되지도 않아서 짜증만 나기 일쑤인데요. 이제는 간편하게 선 정리뿐만 아니라 휴대, 보관까지 정말 편리한 마그네틱 충전 케이블 사용해보세요. 뱀처럼 생긴 충전 케이블은 중간중간 자석이 있어 돌돌 말아 이쁘게 케이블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케이블은 보관이나 휴대를 할 때 더 엉키곤 해서 정신적 피로감만 늘지만, 그에 반면 마그네틱 충전 케이블은 자석을 이용해서 이 단과 삼 단으로도 정리할 수 있고 가방에 넣어 휴대할 때 꼬이지 않고 정리된 유지력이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사용 후에 바닥에 끌리지 않도록 공중부양을 시킬 수 있어 청소기를 돌릴 때 선을 주우려고 허리를 굽히지 않아서 너무 좋습니다. 이러한 장점이 또 빛을 발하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차량 내부입니다. 차량 내부는 복잡하고 좁아서 정리를 안 하면 더욱 난장판이 되는데요. 또한 운전 시에 기어 변속을 할 때 충전 케이블 때문에 여간 불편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마그네틱 충전 케이블은 정리도 깔끔하게 되고 공간 차지도 안 해서 정말 좋았고, 사용 후에도 돌돌 말아 보관도 간편해서 차량에서도 사용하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사용 후에는 자성이 있기 때문에 철제 책상이나 컴퓨터 본체 옆에 이렇게 착 붙이기만 하면 보관도 쉽고 공간도 차지를 안 해서 정말 편하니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런 편리함은 써본 자만이 아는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도 이건 꼭 구매해 사용해 보셔서 편리함을 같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슈즈랙. 대부분 사람들은 잘 신지도 않으면서 신발 욕심만 많아서 신발장이 미어 터지게 되는데요. 그리고 신발도 이렇게 많은데 맨날 신는 신발 한두 개이지 않으신가요? 막상 버리려고 하면 또 아깝고, 이제는 쿠팡 꿀템 슈즈랙 사용해보세요. 심플한 디자인에 깔끔한 화이트 색상이며 단순한 이 층 구조인데 신발을 위아래 쌓아 보관해주면 신발장 공간을 두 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한 제품이지만 실제로 느끼는 만족감은 사용해보지 않으면 체감이 안 되실 겁니다. 보통 이렇게 슈즈랙 하나에 위아래로 보관들 하실 텐데요. 여기서 꿀팁 하나 들어갑니다. 저는 신발 보관 시 두 개를 한 세트로 하고 자주 신지 않는 신발은 뒤쪽으로 보관해주고 자주 신는 신발은 앞쪽으로 보관해주시면 신발을 꺼낼 때마다 슈즈랙을 꺼내지 않아도 돼서 아주 편리하게 신발을 꺼내고 신을 수 있습니다. 슈즈랙을 이용해서 신발장을 정리해보세요. 정리 전과 비교했을 때 공간이 너무 많이 생겨서 물 먹는 하마 두 개씩이나 놓을 수 있어서 너무 만족했습니다. 신발장 공간 부족하신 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제품이니 사용해 보시길 정말 추천드립니다. 다만 부츠나 목이 긴 신발 같은 경우는 사용할 수 없는 단점이 있으니 이 점은 감안하시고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방수 스프레이. 집에 하나씩 아끼는 신발 있으시죠? 중요한 날에 신고 나가고 싶은데 비 오거나 눈이 오는 경우엔 신발도 젖고 제 마음도 눈물에 젖곤 하잖아요. 이제는 신발에 사용 가능한 방수 스프레이 사용해보세요. 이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신발 네다섯 켤레에 사용이 가능하고 에어로졸 스프레이 방식으로 고르고 빠른 분사력을 지녔답니다. 그럼 이제 제가 가장 아끼는 신발에 방수 스프레이를 해볼까 하다가 일단 두 번째로 아끼는 신발의 성능 검증부터 해보겠습니다. 사용 시에 꼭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환기도 필수로 해주세요. 사용 방법은 신발 표면에 먼지나 이물질들을 제거하고 스프레이를 충분히 흔들어 줍니다. 비교를 위해 한쪽만 뿌릴 건데요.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서 분사해 주시면 됩니다. 충분히 분사하여 보호막이 생기도록 도포하여 주시면 되고 분사 후에 삼십 분 정도 건조시켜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분사한 신발에 물을 뿌려보면 스며들지 않고 방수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좀 애매해서 다른 신발을 하나 더 해봤는데요. 확실히 안 뿌린 곳은 물을 흡수하는 것이 보이고 뿌린 곳은 물방울이 맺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비 오거나 눈 내릴 때 하면 그래도 쓸만할 것 같지 않으신가요? 사용하면 확실히 신발을 찝찝하지 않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탁은 계면 활성제가 닿으면 코팅이 벗겨진다고 하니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 방수 스프레이 하나씩 구비하셔서 아끼는 신발 오래오래 신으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김치 자르미. 한국의 대표 음식 바로 김치. 한국인이라면 밥 먹을 때 빼놓지 않죠. 하지만 김치를 도마에 놓고 썰고 담고 이 과정이 너무 번거로운데요. 그래서 김치를 간편하게 먹기 위해서 이 제품을 구매해 봤습니다. 바로 김치자르미인데요. 김치자르미는 김치를 보다 쉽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게 용기에 넣어 바로 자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전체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뚜껑에 결합되어진 손잡이를 잡아당기면 전용 칼이 분리되고 김치 자르미의 내부 용기는 총 열 칸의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전용 칼을 이용해 나누어진 홈에 맞게 칼을 끼워 사용할 수 있는데요. 홈에 맞게 칼이 들어가 큰 힘을 들이지 않고 간편하게 김치를 자를 수 있습니다. 한 칸 한 칸 잘라주면 아이들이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려지고 두 칸씩 잘라주면 성인이 한 입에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자를 수 있습니다. 내부 용기에 잘린 김치는 용기에 옮겨 담지 않고 바로 드실 수 있고 밀폐용기 기능도 하기 때문에 그대로 뚜껑을 닫고 전용 칼을 끼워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김치를 다 드시고 난 뒤에는 간편하게 세척해 보세요. 용기에 따뜻한 물 반 정도 받아주고 키친타올 한 장과 주방세제를 한번 펌핑하여 뚜껑을 닫고 신나게 흔들어주세요. 흔들어주기만 하면 내부에 남아있는 김치 조각과 국물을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김치 자르미를 이용해 간편하고 쉽게 김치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